안녕하세요. 이렇게 중식당 셰프님을 밖에서 볼 수 있는 곳이었어요. 신선한 샐러드 먼저 주문해서 먹었고요. 새우랑 연어 가득한 샐러드, 유자 소스가 들어가서 새콤하고 맛있어요. 자, 유산슬 주문했는데요. 해산물이랑 이렇게 버섯이랑 주꾸미랑 들어가서 야들야들 부드러운 이 맛 아시죠? 냠냠냠. 자, 매콤 짬뽕 주문했는데요. 리얼 매운맛이었어요. 국물 향부터 매운 향이 확 올라오는 진짜 리얼 매운 짬뽕이었어요.
리얼 매운맛.
매운 거 생각날 때 다시 가고 싶은 그런 짬뽕 맛이었고요. 고급진 청담이었습니다. 안녕.